네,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잘 보입니다.
네, 어, 메타에서 AudioCraft라는 어, 오픈 소스를 어, 저번 주 수요일 날 정식 릴리즈를 했습니다. 어, 이미 한 달 전에 이렇게 MusicGen이라는 거를 어, 내었고 사람들이 Hugging Face나 이런 데서 어, 데모를 해볼 수가 있었고 로컬로도 간단하게 할 수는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 일 점 영이라는 거는 어, 정식적으로 이제 오픈 소스로 나왔으니까 어, 한번 해봐야 되겠죠. 어, 이게 뭐냐면 어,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음악을 어, 텍스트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음악도 있고 오디오, 음, 오디오 효과도 직접 만들 수가 있어요. 요 간단하게 아, AudioGen부터 한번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어, 이게 프롬프트입니다. 프롬프트로 이제 어, 바람이 부는 뭐 휘파람 소리 이렇게 넣었을 때 어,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된다거나 뭐 사이렌 소리.
지니님, 지니님, 지금 저기 휘파람 지니님이 부신 거 아니죠?
네네. 네네, 에이아이가 생성한 음악입니다. <laughs> 여기 사이렌 소리, 이런 허밍 엔진 소리 이런 거를 넣었을 때 이제 뭐 이런 저작권 걱정 없이 그냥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이런 것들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타이핑하는 소리, 음, 이런, 이런 효과도 이제 찾을 필요 없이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어, MusicGen에서 보면 어, 더 신기해요. 어, 여기에 보면 뭐라고 적혀 있냐면 야, 웅장한 오케스트라 편곡에 우레와 같은 타악기, 그리고 뭐 이런 분위기들을 입력을 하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네, 좋죠. 이런, 이런 식이나 아니면 팔십 년대의 어떤 이런 느낌의, 또 영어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또 저 멜로디 어, 신디사이저.
와, 이것도 음악에 대한 어떤 용어들을 좀 많이 알고 있어야 좀 더 잘 뽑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느낌을 얘한테 이 페이지를 다 끌고 넣었어요. 지피티 포한테. 우린 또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어,
어, 학습을 시키셨군요.
네, 다 끌어넣고 어, 어, 위와 같은 느낌으로 텍스트 뮤직 프롬프트를 제작하려고 한다. 다양한 장르를 생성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적어라. 해서 이렇게 충분히 이런 몰라도 만들 수 있죠.
와, 와.
네, 지피티 활용하면 뭐 다 되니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좀 이따가 요것들 한두 개 넣어서 직접 시연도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마침, 네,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 팔십 년대 일렉트로닉 느낌.
와,
이런 락
아, 이거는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어, 이게 지금 보시면 한 이십 초 정도 되는 어, 예제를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로 한 이 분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런 것도 있고 밑에 보면 melody guided라고 있죠. 이런 거에 보면 기본 음이 자, 이런 걸 만들었다 이거죠. 그러면 이거를 어, 인풋으로 넣었고 이제 구십 년대 락송으로 만들어 달라 했을 때 얘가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편곡까지.
와, 그 예, 예전에 그 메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할 스타일 아닌가요? 저 방금 전 거?
맞습니다. 그런 스타일로 프롬프트 이런 거 알아놨다가 어, 이런 스타일로 모든 음악을 만들어 버릴 수도 있는 거죠.
네. 진짜 대단하다.
맞죠. 예, 이런 거 마지막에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자, 이런 음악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야, 진짜.
그리고 여기 길게도 만들어주는 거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네, 네.
오디오도 있고 이런 거를 그래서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 건데 이런 어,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laughs> 그쵸.
그래서 제가 한번 시연을 해보려고 어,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런데 어, 도대체 이게 뭔 것인가, 설치를 하는데 버튼 하나만 클릭하면 되지 왜 이렇게 <laughs> 요즘에 이런 식으로 개발자들이 좀 불친절합니다.
네.
실제로 <laughs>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어, 뮤직, 우리가 일반적으로 GitHub라는 곳에 코드를 올리죠. 어, 이런 식으로 가봤어요. 그러면 아, 쉽-, 쉽구나 했는데 이대로 하면 안 됩니다.
어,
아, 이게 또 이대로 하면 안 되나요?
친절하게 안내를, 네, 안내를 안 해놨어요. 하지 말라는 소린지, 어, 결국 제가 찾고 찾고 찾아서 제일, 어, 되는 방법을 제가 찾았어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오신 분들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와우.
자, 이게 화면이 가려서 잘 안 보이네요. 자, 이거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요거는 채팅창에 제가 유튜브에 공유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요거 들어가시면 어, 과정을 보실 수 있고요. 터미널을 켜시고 그대로 폴더 하나 아무거나 만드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전에 어, 파이썬 삼 점 십이 깔려 있어야 되고, 그리고 git, git이 깔려 있어야 됩니다. 그 두 가지만 깔려 있으면 되고, 또 아, 하나 더 있네요. 에프에프엠피이지 그거 깔려 있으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검색하시면 충분히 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세 개 까시고 터미널 여시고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git clone에서 이 프로젝트를 카피를 하고 어, 이 폴더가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폴더로 들어가서 가상 환경을 만들고 가상 환경을 실행하고 어, 여기에 설치를 전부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토치 버전이 안 맞기 때문에 요걸 한번 해주시, uninstall을 몇 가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 보이시는 자기 컴퓨터에 맞는 어, 쿠다를 다시 설치해 줘야 됩니다. 지금 무슨 말이신지 잘 모르시겠죠? 나중에 그냥 따라 하시면 <laughs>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이 유튜브가 어, 녹화본 올라올 올 때 다시 한번 클릭하셔서 요거 영상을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요거를 이용해서 요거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설치를 하나 더 해주고 마지막으로 실행을 합니다. 자, 이 실행을 어, 너무 힘들죠? 잊어버리세요. 그냥 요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행한 게 요겁니다. 자, 저희 한번 테스트를 좀 해볼까요? 일단 화면 구성은 어, 요 위에 왼쪽 위에 텍스트를 입력하는 창이고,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실행 요거 버튼, 요거는 이제 아까 그 참고하는 음악 있죠? 멜로디, 멜로디 참고할 때 넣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없어도 됩니다.
네, 그, 제, 재현님, 혹시 전체 화면 Function 일레븐 가능하신가요?
그리고 요, 네. 아, 보여드릴까요? 전체 화면이, 전체 화면이 맥이 <laughs> 보였죠?
어, 안 되시면 그냥 그대로 가- 이, 이- 진행하겠습니다.
작, 작습니까?
아, 아니에요. 그냥 계속 진행할게요.
네. 이렇게 모델 선택하는 것도 있고요. 모델이 어, 아래쪽으로, 아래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갈수록 좀 어, 질이 좋아지는데 좀 컴퓨터 성능을 많이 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미디움도 있고 스몰도 있고 라지도 있죠. 라지를 이용하시려면 가장 좋은 모델인데 어, 요거는 한 십육 메가 정도 브이램이 필요합니다. 보통 이걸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 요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duration은 어, 십 초에서 백이십 초까지 이렇게 알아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지피티 할 때도 자주 봤던 이런 파라미터 값들인데 어, 굳이 손 안 대셔도 돼요. 자, 예제로 아까 만들어 봤던 예제를 여기 클릭하면 자동으로 예제가 들어가게 돼 있는데, 여기 아까 했던 요 음악 있죠? 요 음악을 참조해서 요걸 넣었을 때, 어, 제출을 클릭을 하면 이제 내부적으로 우리 컴퓨터에서 지금 로컬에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이십 초 정도 저 걸렸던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이제 멜로디를 참고해서 다시 이 프롬프트로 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거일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아까 전에 지니님 추천으로 해보니까 십 초짜리를 만드는 데는 이십 초가 걸리고 이 분짜리를 만드는 데는 일 분이 걸리더라고요.
음, 그렇습니까?
그래서 <laughs> 네.
계산이 좀 이상하네요.
어, 예, 계산이 좀 이상한데, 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보시고 시간이 좀 걸리시더라도 이 분짜리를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그 자기가 원하는 음악이 뭐 짧은 음악을 여러 가지 합쳐서 이렇게 뭐 편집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한 번에 이제 이 분짜리 이런 거 만드셔서 자기 백그라운드 음, 음원으로 비지엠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어, 지, 제로님은 아까 혹시 이거 사용해 보셨나요?
어, 아니요. 저는 지금 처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아직 사용 못 해봤습니다.
저는 아까 사용해 보는데 재밌긴 하더라고요. 이제 뭐 확실히 어, 알려주는 대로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넣어달라고 하니까 넣어다, 넣어주는 것을 봤었고, 그래서 확실히 사용할 만하다. 근데 이제 이것도 지금 지니님 그러면은 지피유는 뭐가 들어가 있는 건가요?
어, 지금 이 컴퓨터는 삼공구공 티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대단하네요. 삼공구공 티아이.
어, 우리가 공용으로 사용하는 아주 좋은 컴퓨터죠.
네,
시연을 위해 이렇게 사용하지만, 어, 씨피유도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 스몰로 이런 걸로 사용하시면 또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빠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음, 멜로디 이런 거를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오래 걸렸던 거고, 나중에 좀 빠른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다 됐기 때문에 길입니다. 십 초인데 그죠?
네.
네, 이렇게 십 초짜리 영상을 이 영상, 이 음원, 이 음원을 참조해서 이렇게 만든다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어, 이거 다시 한 번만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그 노래 같은데, 이 생각해보니까 그 허쉬인가요?
맞습니다.
옛날에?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어, 이거 약간 허쉬 같네요.
네, 이런 거. <laughs> 맞습니다. 이거 원래 있던 음원일 겁니다. 이거는 생성된 거 아니고.
네.
아,
네.
그리고 하나 생성을 아까 만든 걸로 어, 없던 음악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발라드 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우, 좋습니다.
카페에서 듣기 좋은 어, 따뜻한 보컬과 어, 어쿠스틱 기타의 발라드.
네, 좋습니다.
요거는 뭐 미디움 모델로 해가지고 요거 요런 거 선택할 때 멜로디가 포함된 거는 요게 포함돼 있어야 되고 다른 거는 없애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제출. 아까 할 때보다 생각보다 많이 걸리네요.
네. 조금 걸리긴 하네요.
어, 딴 얘기 좀 하고 있을까요?
네?
어, 그, 어, 요거 돌아갈 때 동안 요거 오, AudioGen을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네. 좋습니다.
AudioGen은 어, 지금 일반적인 우리가 예제에 요 예제, 예제에 나와 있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제가 참고해서 만들었는데 요거는 코드는 어, 생성형 에이아이 어, 카페에다가만 올려두겠습니다.
네.
그거를 복사하셔서 실행하는 방법도 거기에서 알려드릴게요. 어, 일단은 이 AudioGen은 음, 여기 프롬프트에 입력하고 모델을 하나만 지정을 해놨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여기다가 개소리, 뭐 dog barking, 뭐 고양이 우는 소리, 뭐 이런 걸 영어로 적으면 그런 이제 효과음들이 생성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일단 조금만 있다가 요거 하고 난 뒤에 요거를 생성해 볼 건데 요것도 음, 프롬프트를 몇 개 만들어 놨어요. 어, 간단한 소리가 될 수도 있고 약간 강아지가 즐거워하면서 어, 짖는 소리와 발바닥 소리 뭐 이렇게 한번 나중에 시도를 한두 개 정도 해볼 생각입니다.
실행력이 대단하십니다.
아, 그러니까요. 진짜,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뭐 이런, 이런 게 느껴지시나요?
어,
어, 그 기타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나요?
네. 그, 네. 딱 그 느낌이 딱 오는데요. 발라드 지금 딱, 예. 딱 나오는데.
네, 이런, 이런 것들도 이제 프롬프트를 조금 수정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좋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이런 것들도 한번 어, 간단하게 한두 개 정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어, 이게 좀 궁금한데, 어, 강아지가 즐거워하면서 짖는 소리와 발바닥 소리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한데,
오, 즐거워하는 거면은 뭐, 와호! 왈왈! 이러, 이러는 건가요?
어, 딱 그 소리 좀 예상을 <laughs> 아, 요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상한 소리 나오면 좀 창피한데, 그죠?
아, 그래도 좋은 소리가 또 나올 거라고.
제가 어떻게 즐거운 소리를 내죠? 에이아이는 이게 해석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음.
아, 알았다.
아, 주인이 와서 짖고 발바닥을 막 터는 소리도 들리네요.
아, 그쵸. 그, 그, 그것 때문에 그냥 짖는 거는 똑같은데, 그 발바닥에 잔망함이 좀 느껴지네요.
네. 아, 아, 그렇네요.
네.
이런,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어, 조금 다른 음향 효과를 좀 보고 싶은데, 음, 어, 지붕 위를 빗물이 두둑 톡톡 거리는 소리, 이런 거는 자주 쓰일 것 같은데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지피티 이용해서 영문이라도 그냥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음, 아니면 프로그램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구글 번역 같은 걸 넣어서 한글로 쓰게 만들 수도 있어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저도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뭐 유튜브나 뭐 어떤 그 컨텐츠 제작하면서 자주 쓸 것 같아요. 항상 이런 저작권 때문에 음악, 음원이나 이런 걸 찾기가 힘든데, 볼까요?
맞습니다. 쉽- 쉽지가 않잖아요.
오, 비가 많이 오네요. 다 부서질 것 같아요.
네. 저 조만간에 태풍 온다는데 그걸 암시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렇게, 어, 재밌게, 음, 짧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바로 메타의 Music Gen, Audio Gen이었습니다.
아, 예, 반갑, 아, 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음, 네.
그, 저, 다음에 한번 또 응용된 걸로 한번 또 돌아와 주시나요?
아.
그렇죠. 항상 업그레이드 된 걸로, 뭐 재밌는 걸로 또 컨텐츠로, 어, 가져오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